랄라랄라라. 스티커 모아서 드디어 과자 산다! <laughs>
태윤아, 과자 고를 때 엄마가 골라주는 것만 먹어서 속상했지?
어. 어, 너무, 너무 속상했어.
오늘은 태윤이가 전부 골라봐.
<gasps> 진짜? 엄마, 근데 거짓말 아니지? 내가 근데 혼자 어떻게 그러노?
암튼 가보면 알아.
슈퍼 가자, 슈퍼 가자, 슈퍼 가자, 슈퍼 빨리 가자.
어, 자, 태윤아 여기 봐. 여기 점자.
점자 있는 슈퍼가 있었어?
응, 그래서 태윤이 항상 태윤이가 고르는 거 먹고 싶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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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데가 있었어.
응, 해봐봐. 엄마 네 옆에 있을게.
진짜 자일리톨 껌. 와, 진짜 껌이다. 아, 자유시간. 맛있겠다. 가나 초콜릿. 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건데, 이거는? 허쉬 초콜릿? 아, 내가 먹고, 먹고 싶었던 게 여기 다 있네. 엄마. 에? 참. 여기, 이제 점점. 오에스, 오에스, 오에스. 롤리폴리. 쿠키 앤 크림, 오에스. 도, 슬림. 구운 감자. 에스프레소, 크래커, 신. 자, 여기. 프렌치파이. 에이스. 아, 이렇게 많은 과자들이 있네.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거 한번 담아봐야 되겠다. 어, 여기 누나 좋아하는 것도 있네. 에이스, 여기. 불도. 바다 코코넛. 어, 이거 우리 아빠가 좋아하는 건데. 아, 이것도 하나 담고. 자. 맛이.
태윤아, 이제 가자.
어?
다 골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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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골랐어. 이거 진짜 많은데? 이, 이거를 엄마 다 사주겠나? 아, 걱정된다, 이거.
태윤아 다 샀나? <gasps> 어? 이렇게 많이 샀어?
아, 처음으로 과자 이름을 알고 담다 보니 많이 담아삐다. 누나 거도 사고 아빠 거도 샀는데 좀 사도, 엄마. 밥도 잘 먹고 양치도 잘할게. 그러니까 좀 사도. 빨리 계산하자.
태윤 유튜브.